저는 이 사주명리 이 하나만 가지고 한 거의 13년 동안 한 우물만 파고 굉장히 깊이 있게 공부를 하다 보니까 근데 이 사주명리라는 거는 타고난 팔자라는 거는 우리가 이게 신의 영역이기 때문에 우리가 몇 년, 몇 월, 몇 월, 며칠 날 태어나면 그 태어난 그 사주팔자에 의해서 그 사람이 만약에 재물운이 왕성하게 타고났다라면 부자로 살아가는 거고, 또 재물운이 없다라면 열심히 노력해도 그 노력이 빛이 안 나가지고 결국은 궁핍한 삶을 되게 살고 있고요. 또 뭐 관료직이다, 예를 들어서 명예직이다 하면 그런 쪽으로 본인이 가닥을 잡아서 그 방향으로 가고, 아니면 사업가 사주다 하면은 사업 쪽으로 가고, 아니면 예술가 사주다 하면 예술가 쪽으로 가고, 가리키는 게 잘 맞는다면 그런 쪽으로 가요. 그만큼 타고난 팔자라는 거는요, 저도 오랫동안 공부를 했지만 그 팔자를 거슬려서 사는 사람들을 거의 못 봐요. 그래서 아, 이 타고난 운명은 신의 영역이기 때문에 누구도 거스리지 못하는구나. 그래서 아마 이 역이라는 게 발달됐다라고 저는 보는데, 우리가 이 역이라는 거는요, 사람의 운명을 바꿔주지 못하면은 그런 학문은 저는 다 죽은 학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사주명리를 13년 동안 이 한 가지만 깊이 있게 공부했다가 그게 이제 아, 사람이 타고난 사주대로 산다라는 게 이제 제가 확증하고 나서 그 다음부터 제가 뭐 주역이라든가 육효라든가 뭐 구성성명학이라든가 아니 구성학이라든가 하라기스라든가 관상이라든가 이런 거를 그 후에 사주명리 하나만 13년을 공부하고 난 이후로 아, 우리가 팔자를 거슬려 살지 못한다는 거를 확증하고 난 이후에 이제 바로 그 많은 공부들을 이제 30여 년 가까이 했는데요. 그래서 저는 제가 제 스스로가 그래요. 역학계에서 나만큼 깊이 있게 이 역학 공부를 한 사람이 없다고. 근데 그래서 저는 제가 스스로 역학계 대가라고 제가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 어떤 사람하고도 얘기를 하더라도 저는 역학에 관련돼서는 뭐 구성 전반이 됐던 육효가 됐던 뭐 성명학은 말할 것도 없고 사주 명리가 됐던 그 어떤 것이 됐든 간에 저는 제가 자신하고 얘기할 수 있는 것, 그만큼 집중적으로 저는 공부를 거의 한 30년 가까이 공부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자신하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제가 많은 공부를 했지만 결국은 그거는 사람의 운명을 바꿔주지는 못해요. 다만 뭐냐?
치길피움만 해줘. 운이 안 좋을 때는 아 하지 마라. 운이 좋을 땐 해도 된다. 그 정도지 그 사람의 운명을 바꿔주지 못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사람의 운명을 바꿔주지 못하는 그런 학문은 저는 무조건 죽은 학문이라고 생각을 하고, 일단 팔자들을 산다라는 건 검증이 됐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그 모두 힘들게 수십 년간 진짜 큰 돈을 들여서 <laughs> 시간과 돈과 노력을 투자해서 했던 그 모든 공부를요, 저는 한치의 미련도 없이 다 내려놨어요. 그렇지만 우리 이제 성명학, 이 구성 성명학만큼은 개운이 될 수 있는 유체가 되기 때문에 이거 하나만 딱 남겨놓고, 그 어렵게, 사실 저는 공부할 때 돈도 참 많이 투자하고 공부를 했거든요. 돈만 투자했겠어요. <laughs> 거기에 따른 시간은 얼마나 긴 시간이겠느냐고요. 그럼에도 다 내려놓고 이 구성 성명학 하나만 제가 이렇게 오롯이 남겨놓은 이유는요, 바로 개운의 유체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타고난 사주팔자는 나라는 사람은 바꿀 수가 없어요. 근데 이 나라는 사람한테 어떤 옷을 입혀놓느냐에 따라서 제3자가 타인들이 나를 볼 때 평가하고 판단하는 거는 다르거든요. 그 사람의 내면이나 실체를 알려면 오랜 세월이 필요하지만 그 사람이 겉으로 나타나는 뭐 옷이라도 반듯하게 입거나 이러고 있을 때 그 사람의 그 외모적인 거를 보고 판단하는 게 기본이기 때문에 이름이 바로 뭐냐면 그런 옷과 같은 존재예요. 내가 비록 정말 재물이 없는 사주로 타고났더라도 이름에 만약에 재물이 융성한 술이 배합으로 지면은요, 최소한도 그 이름 때문에 그 사람이 남들로부터 저 사람은 참 가난해, 거지야, 이러한 평을 듣지 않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아무리 사주의 재물운을 많이 타고나도요, 이름에서 재물을 극하게 되면, 물론 사주상에 재물이 많은 사람들은요, 이름에서 좀 재물을 극하더라도 깨먹어도 바로바로 이렇게 만회되는 건 있지만, 뭐 때문에 깨먹느냐고요. 사주에 재물이 좋은데 이름까지 좋으면은 그 사람은 정말 양 어깨에다 날개를 달아준 거기 때문에 더욱더 많이 크게 그 재물을 취득할 수가 있는 거죠. 제가 가끔씩 강의 시간에 우리나라의 최고의 재벌이라 할 수 있는 삼성의 이재용 그 양반 이름을 가끔씩 이제 이렇게 설명할 때가 있어요. 그 이재용이라는 그 이름에는요, 재물하고 사실 인연은 없어요. 7, 8, 1, 2를 보니까 어떤 유산이라든가 이런 거는 취득할 수 있어도, 부동산의 취득이라든가 이런 건 될 수 있어도, 1, 2가 중첩돼 있는 사람들은요, 그런 게 있더라도 한순간에 자꾸 까먹게 돼요. 그래서 그 이재용이라는 그 사람은 그냥 금수저도 아니고 태어날 적부터 우리나라의 최고의 재벌의 그 집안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그야말로 다이아몬드 수저예요. 그렇더라도 이름에서 재물을 극하는 기운이 있게 되면 결국은 그 이름으로 인해서 노력이 또 많은 그룹들이 협력해서 모든 계획들이 이름에서 자꾸 발목을 잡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매번 얘기하는 거지만요. 각 개인의 하나하나의 이름들이 좋으면은요, 국가가 국익이 성장하는데도 이름처럼 도움이 되는 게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우리 구성성명학을 많은 사람들한테 진짜 더 알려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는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이름대로 살아가거든요. 근데 왜 사람들이 이름에 대한 그런 인식이 없느냐 하면은요, 기존에 그 한문액수를 짓는 그런 한문액수 방식이나 또 일각에서는 뭐 파동성명이라고 하던데 거기는 자음으로만 하는 건데, 그게 그래도 조금 저 대구나 부산이나 경남이나 경북 이런 쪽에는 이제 조금 알려졌어요. 다른 파동성명이라 하는데 사실 자음만 갖고 하는데 자음으로는 어떠한 소리도 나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우리 구성성명학회 이 빼놓고 나머지 뭐 파동이니 얘기하는 이 모든 특히 부산, 경남, 대구, 경북 이런 쪽에서 이 성명학을 하는 사람들은 거의 다 이 자음 파동 갖고 해요. 근데 이제 이 파동 성명이라는 거를 모 업체에서, 대구의 모 업체에서 상표권이라든가 서비스권을 이제 미리 만들어 놓다 보니까 파동 성명을 쓰게 되면은 이제 다 소송이, 요즘은 좀 그래도 소송 <laughs> 덜 하더라고요. 소송에 들어오니까 이제 호칭만 바꿔서 뭐 음판이, 울림이니, 뭐 기타 등등 파장이니 용어만 바꿔서 하는데 거긴 전부 다 반쪽짜리 파동성명이고요. 그건 파동성명이라고 뭐 울림이니 파장이니 이런 소리 할 것도 없어요. 왜? 자음으로는 소리가 나지 않잖아요. 그래서 자음과 모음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어서 만들어낸 파동성명학이 바로 한글 구성성명학이라고 제가 자신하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간혹 사람들이 구성성명학이 무슨 뜻이야고 묻는 사람이 있는데요. 이 구성성명학이라는 건 뭐냐면 입구자 소리성이에요. 우리가 성명이라는 이 글자를 보면은요, 저녁 석재에다가 입구자거든요. 낮에는 우리가 표정이나 제스처로 얼마든지 자기 의사를 전달할 수가 있어요. 근데 날이 어두워지면 이제 주변이 안 보이니까 뭘 해요? 입을 통해서 아무개하고 불렀을 때 자기 의사 전달이 됨으로써, 그래서 성명의 뜻 자체가 바로 저녁 석재에다 입구자예요. 그래서 우리 구성성명학이 입구자 소리성이에요. 입으로 불러주는 성명학이라는 그런 뜻이죠. 근데 이 소리에는 소리의 에너지가 있어요. 이 소리라는 거는요, 제일 처음에 귀라는 감각기관을 통해서요, 이 귀에서 듣게 되면 그 들은 소리가 어디로 가냐, 뇌로 전달이 돼요. 뇌에서는 그 소리에 대한 생각을 읽어내요. 그럼 그 읽어내는 그 생각에 따라서 내 마음으로 전달이 돼요. 그러면은 내 마음에서는 그 소리를 인식하고 이렇게 해야 되겠다, 저렇게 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일어나는 걸 행동으로 함으로써 그 사람의 운명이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요. 소리에는 이만큼 굉장히 무서운 소리의 에너지가 있어요. 이름이 흉하면 돈 깨먹는 일만 만들어내요. 그리고 이름이 좋으면은 성공의 길로 흘러가는 쪽으로 계획을 잡고 그쪽으로 아주 적극적으로 움직여서 그 사람이 결국은 성공을 하게 되는 거죠. 그만큼 이름에는 이름의 소리의 에너지가 있어요. 저는 그야말로 세종대왕처럼 우리나라에 최고의 업적을 남긴 왕은 없다고 봐요. 옛날이나 지금 현 윤석열 대통령에 이르기까지. 왜? 왜냐? 한글은요 굉장히 어마어마한 거예요. 저는 제가 2009년도에 성공하는 이름 흥하는 상호의 책을 쓸 때요. 우리 한글 구성 성명학이기 때문에 한글이 어떻게 만들어졌나 그 제자 원리를 쓰기 위해서요. 제가 한글 학회에서 발행한 그 책을 제가 한 1년 동안 깊이 숙고하면서 읽은 적이 있어요. 야, 기가 막혀요. 입모양을 본따서 어떻게 그 소리음을 만들어냈는지, 입모양을 본따서 5가지 음을 만들어 놓은 그게 목화토금수예요. 그게 입천장, 혀소리, 이 치아소리, 목구멍소리, 이 혀소리 이런 거로 5가지를 오행으로 만들어내서 어떻게 기가 막히게 그 소리음을 만들어냈는지요. 아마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봐도요. 저는 세종대왕처럼 인류한테 큰 업적을 끼치는 영향력 있는 인물은 없다고 저는 감히 자신하고 말할 수가 있어요. 바로 한글 구성성명학이 그런 소리음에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어떠한 소리가 됐든 간에요. 뭐 어떤 나라가 되었든, 어떤 사물이 되었든, 어떤 물체가 되었든, 어떤 지명이 되었든, 어떤 상어가 되었든 모든 소리에는요. 그 소리에서 발현되는 그 소리를 가지고 오행으로 분리해 가지고 그 당사자의 운명에, 개인의 운명은 물론 그 사업의 성패 여부도 그거 가지고 충분히 파악할 수 있다는 거, 이거 굉장히 획기적인 거예요. 그래서 저희 학회에서는요, 지금 저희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이제 뭘 하냐면 이 한글을 전 세계에 알릴 수, 요즘 케이팝이 유행이잖아요. 전 세계에 알릴 수 있는 것은 우리 이 한글을 우리 소리음인 구성성명학을 통해서 알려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왜? 모든 사람한테는요, 세계 어떤 나라가 됐든 이름이 있잖아요. 근데 요즘 이제 가끔씩 보면은 유튜브를 보도 뭐 뉴스에도 많이 나오는데 전 세계의 젊은이들이 우리 케이팝 열풍에 거의 몸살을 앓고 있을 정도로, 그래서 이 젊은 세대들한테 자, K-팝 이상으로 K 한글을 우리 이름을 통해서 알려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는요. 저희가 이제 내년 봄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 전 세계 K-팝이나 우리나라에 지금 다문화 그 가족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들한테 이름을 통해서 한글을 쉽게 알리면서 바로 우리 한국 문화를 알리고 한국 전통을 알리고 한국 예술을 알리는 그러한 계획을 갖고 지금 적극적으로 지금 준비 단계에 있으면서 그거를 이제 내년부터 시도를 하려고 지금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만큼 우리 한글 구성성명학은요, 우리 국내에만 머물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이름을 통해서 한글을 알리면서 우리나라에 이렇게 어마어마한 정말 몇천 년부터 흘러내려온 이 역의 문화가 이렇게 고도로 발달돼 있다는 거. 세계 어떤 나라가, 세계 그 어떤 나라도 우리나라처럼 이 역학의 문화가 발달된 <laughs> 나라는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역사와 전통, 그리고 소리없는 한글, 한국 문화, 이런 전통의 모든 것을 우리 구성성명학을 통해서 전 세계 K-팝의 열풍처럼 K 한글을 알려야 되겠다는 그러한 계획들을 갖고 지금 열심히 추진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래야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아, 우리나라의 위상을 더욱더 깊이 깨달을 수 있고, 아, 그래서 한국이란 나라가, 대한민국인 나라가 그 조그만 땅덩어리가 세계인들한테 주목받는 나라가 될 수밖에 없었겠구나 하는 거를 알리는 게 우리 학회의 목적이에요. 그래서 그 1차적인 계획으로 다 9월 달에 출간한 이름 바꾸고 대박 났다고 이 책을 출간하게 된 이유도 그거예요. 이 책에는 이제 이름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도 알리는 것도 목적이지만, 우리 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성명학 하면은 미신이니 뭐니 이렇게 가볍게 여기는데, 최소한도 저는 TV만 틀면은 나오는 이 정치인들 이름을 우리 다지음학회에서 아우를 지어주었다는 거, 이거 하나만 놓고 보더라도 구성성명학이 이게 미신이 아니네? 왜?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교회들도 이름을 바꾼다면 무슨 미신행위처럼 여기는데, 바로 그런 생각을 불식시키기 위해서 이번에 뭐 이재명 대표라든가 홍준표 그 대구시장이라든가 뭐 박지원 전 국정원장이라든가 뭐 모두 8분의 그 국회의원 이름 2선, 3선, 4선, 5선까지 했던 국회의원들, 그분들의 아호를 우리 다지음에서 지어준 그러한 내용들이 그 책 안에 다 있거든요. 왜 다줌에서 그 정치인들의 아우를 지어줬느냐? 이거는 절대 미신이 아니라는 거. 이거를 많은 사람들한테 알려주고 깨닫게 해주기 위해서 우리 다줌에서 그분들의 아우를 지어주면서 이름 바꾸고 대박 났다고 해. 그 내용들. 그리고 대통령의 이름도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부터 현 지금 윤석열 대통령 이름까지 다 어떤 이름일 때 대통령이 될 수밖에 없는가. 거기에 정치인들의 또 어떤 이름이 대통령인가 이런 거를 자세하게 수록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책은 이미 나온 지 이제 한 달도 채 안 됐는데 의외로 반응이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궁금하시면은요, 교보에서 지금 절찬리에 판매 중에 있으니까 읽어보시고, 아, 이름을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되겠구나. 최소한 이런 생각만 갖고 있어도. 그런 사람들은 어때요? 자기 이름이 궁금해서 우리 다지음 전국지사 많이 있으니까 여기서 자기 이름이 어떤지 감명만 받아도, 또 흉했을 때 개명만 해도 저는 인생의 반은 성공의 길로 가는 진입로에 들어가지 않았나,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아시겠죠?